중국집 세트 메뉴 1에서 2만 먹음.
남자도 중국집 세트 메뉴 1, 2만 먹는다고? 야, 세트를 먹는다고? 세트를? 야, 세트는 너무 너무 많지 않아? 세트 너무 많지 않아요? 나는 중국집 가면은 그거 먹는데, 저는 짜장면만 먹거나 아니면 짬뽕만 먹거나. 근데 그 짬뽕 개꿀팁 알려드릴 거야, 님들아. 짬뽕을 배달로 시키잖아? 그럼 먼저 짬뽕을 처음에 면만 건져 먹어. 면만 건져 먹어서 아침을 먹어. 그리고 점심에 짬뽕 그 뭐지? 남은 국물을 밥에다가 말아 먹어가지고 그걸로 점심 먹어. 그리고 저녁에 짬뽕 남은 국물이 또 있거든요. 거기다가 밥이랑 이번에 약간 좀 김치 이런 거에다가 얹어가지고 또 저녁 먹어. 그러면은 하루에 세 끼 가능. 대박. <laughs> 고시원 라면 정식이냐고? 나 근데 나 옛날부터 이렇게 먹었어, 짬뽕.
거지 중식 밥 먹기 아니냐.
네? 거지청! 나 우리 엄마 아빠랑도 이렇게 먹는데.
그거 나 대학생 때 그랬다.
그럼 저희 엄마 아빠는 거지인가요?
그거로 술안주로 쓰고 그랬는데.
술안주로 쓰고 그랬다고? 야, 밥에다 말아 먹으면 개맛있는데? 근데 술에다 먹어도 맛있긴 하겠다. 응. 맛있는데? 으앙. <laughs>
이 돈으로 그냥 하나 더 시켜주세요.
아, 이면님 만차자!
유유유.
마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돈으로 하나 더 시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야, 개웃기네. 바로 10,000원 쓰는 거. <laughs>